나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퇴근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좀 내용이 좀 여러가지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도 좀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운전을 하면서 영상을 찍긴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주차를 하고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네. 퇴근하면서 찍으면 시간은 확실히 절약되긴 하지만은 집중이 좀 안 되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영상은 제가 한 대여섯 번 정도 찍고 있어요. 평소에는 보통 생각하는 게 있으면 그냥 한 번에 따로 엔지 없이 끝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버벅거리는지 지금 이 영상을 몇 번째 찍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좀 요거는 원래는 잠궈야 되는데 제가 살이 쪄가지고 계속 벌어져서 오히려 푸는 게 속살을 더 안 보여가지고 한 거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공시 나온 내용 혹시 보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공시 나온 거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그 구월 십일에 이제 유상증자 결정에 따른 증권신고서, 그러니까 구월 십일에 제출됐던 증권신고서에 어떤 보완적인 성격을, 어, 가진 그런 공시인데, 어, 유상증자를 하게 된 배경, 그리고 유상증자를 어떻게 쓸 건지, 그리고 현대 두산인프라코어가 앞으로 어떤 시너지를 발휘해서 어떤 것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어, 나와 있는 내용인데, 뭐 기존 내용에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 부분이라 가지고, 어, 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았고, 어, 최근에 굉장히 증시도 안 좋고 뭐 중국발 부동산 이슈도 있고 해가지고 두산인프라코어 주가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저는 유상증자를 성공할 거라고 믿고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지만은 최근에 너무 두산인프라코어가 주가 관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건가 싶으면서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사실 주가가 낮아서 힘든 게 아니라, 어, 회사가 유상증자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노력을 하지 않고 있는가라는 의문점 때문에 힘들었는데, 오늘 공시 내용을 보면서 아, 이제 현대중공업 지주가 그리고 현대제뉴인이 슬슬 움직이겠구나라는 생각을 만드는 공시였습니다. 뭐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뭐 그거는 개인의 자유고요. 어, 혹시라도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일독해 보시고요. 그게, 어, 우리가 주주로서 가져야 되는 최소한의 노력인 것 같습니다. 어, 한 주를 갖고 있던 만 주를 갖고 있던 어찌됐건 내가 투자한 회사에 대해서 남들한테 정보를 듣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게 훨씬 더 믿음도 많이 생기고 훨씬 더 투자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읽어보시고, 어, 유상증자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신 분들, 그리고 실패를, 어, 예, 실패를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일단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두산인프라코어 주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당연히 유상증자를 성공하는 부분에 있어서 포커싱을 맞춰야 되고 그런 식으로 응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유상증자 이전에 내, 뭐 높은 수익을 실현하시고 나가시면 상관이 없겠지만은 그리고 유상증자가 공시가 뜨고서 그 악재에 대해서 싫어서 나가신 분들이면 모르겠지만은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유상증자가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시나리오를 많이 짜야 됩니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은 유상증자를 저는 당연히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 여러분들이 현대중공업지주 되게 싫어하고 욕하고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은 현대중공업지주는 굉장히 큰 회사인 건 알고 계시잖아요. 어, 재계 서열 우리나라의 열 번째인가 아홉 번째로 알고 있고, 굉장히 큰 회사고, 굉장히 그 큰 회사에서 다소 무리할 수도 있는 팔천억이라는 목표를 투영을 해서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습니다. 수많은 재무 전문가들이 있을 거고, 이 회사는 업력도 굉장히 높고 다양한 유상, 그러니까 뭐 다양한 회사를 쪼갰다가 붙였다가 뭘 했다는 굉장히 그런 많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굉장히 풍부한 회사예요. 이런 회사에서 다소 시장에서 무모하다 생각할 정도의 유상증자 가격을 단행했다는 거는 결국에는 어떻게든 성공시키겠다는 자신감도 저는 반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으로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싶고, 어찌됐건 유상증자의 그 가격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회사가 원하는 목표인 팔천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발행가액 육천구백오십 원을 사수하면서 이것보다 더 높은 금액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죠. 결국엔 투심인데, 어, 이 유상증자라는 게 우리 개인 주주들만 어떻게 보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두산인프라코어라는 회사의 임직원들, 그리고 뭐 가장 큰 대주주인 현대제뉴인도 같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특히 어, 아실지 모르지만 두산인프라코어 임직원이 약 삼천 명 정도 되고, 어, 유상증자 금액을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그, 어, 주주들에게, 아니, 죄송합니다. 임직원들에게 우선 주는 그 이십 퍼센트 비율을 임직원 수로 나눴을 때 인당 약 오천억, 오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육천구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하더라도 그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예요. 그러면은 회사에서 정말로 뭐 예전처럼 무슨 뭐 공산당도 아니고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임직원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이 유상증자를 하려면은 결국에는 두산인프라코어 주가가 지금처럼 되면은 많이들 청약 안 하겠죠. 어, 두산인프라코어가 현대로 넘어오고 나서 첫 번째로 발생하는 이벤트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성공시켜야 된다는 어떤 중압감이나 부담감은 우리 생각보다 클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성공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혹시라도 지금 네이버에서 유상증자 실패 사례 이런 걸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어, 코스, 코스피 종목, 그리고 두산인프라코어는 아시겠지만은 망해가는 회사는 절대 아닌 거 아시잖아요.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지만은 매년 현금 창출 능력이 굉장히 우수한 속된 말로 알짜 기업이거든요. 이런 회사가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성공을 합니다. 실패 사례를 한번 보시고, 생각보다 유상증자 실패 사례가 많지 않아요. 유상증자 실패를 했던 회사는 대부분 정말로 재무구조가 안 좋아서 오늘 내일 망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회사들이 많고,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좋은 회사가 유상증자를 한다는 것은 어찌됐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갑론을박 이견이 없었으면 좋겠고, 회사 입장에서 결국에는 이 일 차 발행가액, 이 차 발행가액, 삼 차 발행가액, 그리고 최종으로 해가지고 금액을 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결국엔 이 육천구백오십 원 이상이어야 되지 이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회사가 주가 관리를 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러면은 지금의 주가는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이냐라고 하면은, 왜 지금은 관리를 안 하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거는 그냥 정말로 우리끼리 얘기지만은 현대 쪽에서 지금 주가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뭐 다들 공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발행가액을 결정한 데 있어서 일 차 발행가액, 일 차 발행가액은 이미 나왔죠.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그거는 구월 한 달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 차 발행가액은 이제 십일월 그 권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달 전 이제 가중산술평균법으로 산정을 하는 건데, 이 기준일이 시월 한 달입니다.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구월이죠. 지금 열심히 주가 부양을 해도 실제로 이 발행가액을 결정하는 그 날짜에, 날짜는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회사가 유-, 유상증자 성공을 위해서 주가를 컨트롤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굳이 지금 미리 힘을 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증시도 약세고 다양한 건설기기의 악재들이 터지고 있는데 지금 굳이 주가 부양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시월 초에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그렇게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일 차 발행가액, 이 차 발행가액, 삼 차 발행가액의 최저가가 유상증자 최종 발행가액이기 때문에 육천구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이 다시는 보지 못할 높은 고가가 아니라 현대중공업지주가 유상증자를 실패하지 않기 위해 만들어 놓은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실은 제가 당장 내일의 주가 그리고 시월의 주가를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신의 영역이죠. 다만 제가 아까 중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현재 두산인프라코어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는 유상증자의 성공을 예측하고 바라고 있다는 입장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결국에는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투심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유상증자라는 게 결국엔 그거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육천구백 원에 오십 원에 살 수 있는 권리인데 이 회사 주식이 육천구백오십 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누가 유상증자에 참여하겠어요? 바보도 아니고. 예전에 아시아나에서 유상증자를 한번 했었는데 실패했을 때가, 그때 그게 그 아시아나 그 주당 가격이 사천팔백 원인가 구백 원으로 유상증자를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 당시 최저가가 오천 원인가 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아마 실패했던 그 사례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결국에는 뭐 망한다 뭐 안 될 거다라는 거 말고, 저는 오늘 공시를 보면서 느꼈던 게, 아, 현대중공업 지주가 유상증자의 성공을 위한 한 발을 내디뎠고, 어찌됐건 간에 그 공시를 한번 보세요. 공시를 한번 보시면은 생각보다 되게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그 전에 어떻게 보면 좀 뭉뚱그렸었고 좀 추상적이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주가치 환원을 위한 어떤 뭐 무상 감자라고 했을 때 뭔 소리야, 뭐 주주가치 환원이 뭐 어쩌라는 거야 라고 좀 추상적이었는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자세하게, 여튼 예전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느낌의 공시여서, 아, 이제 현대중공업 지주가 슬슬 주가 부양을, 그러니까 주가 부양이라기보다는 유상증자 성공을 위해서 여러 가지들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팔천억이라고 하는 조금 다소 무모해 보일 수 있는 유상증자 목표액을 설정했다는 거는 이미 많은 이벤트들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그 제가 그 종토방에서 보기 싫은, 꼴 보기 싫은 글들 중에 가장 그 가장 그 꼴 보기 싫은 사례가 유상증자 무조건 실패할 거라고 막 저주 퍼부으시는 분들인데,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현대 주, 현대제뉴인의 대표이사예요. 아니면 현대제뉴인의 C, 현대제뉴인의 C, 인의 씨에프오예요. 재무 관련 임원이에요. 유상증자를 이렇게 했어요. 팔천억이라고 하는 어, 시장에서 좀 과감하다 싶을 정도의 유상증자 금액을 던졌어요. 목표예요. 팔천억은 무조건 목표고 흥행을 시켜야 돼요. 내가 담당자니까.
만약에 어, 팔천억도 만약에 좀 던진 거고 육천억만 모아도 성공이지, 아 고생해서 축하해. 과연 그럴까요? 회사 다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회사 일이라는 게 어디 그렇습니까? 팔천억을 유상증자를 하겠다 목표를 했을 때 팔천오백억, 구천억을 해야지 그나마 고생했다는 소리 듣는 거지. 결국엔 유상증자가 팔천억이 모집이 안 되면은 이건 흥행을 실패한 거고, 결국에는 두산인프라코어를 현대중공업이 인수하고 나서 첫 번째로 벌이는 빅 이벤트가 망해버리는 겁니다. 제가 회사의 오너라면은, 제가 회사의 씨에프오라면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든 성공시킬 겁니다. 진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현대중공업지주는 그만큼 큰 회사입니다. 예. 물론 아, 유-, 즐겁진 않죠. 즐겁, 유상증자밖에 방법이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원래 그렇잖아요. 주주가치 환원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이미 벌어진 것들에 대해서, 어우 지금 떨어질 뻔해가지고, 이미 벌어진 건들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생각을 계속하는 거는 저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렵지만은 바쁜 시간 쪼개셔서 좀, 어, 회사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시면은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제 추측으로는 시월 달에는 어느 정도 주가를 지켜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발행가액을 산정했던 육천구백오십 원의 기준가액이 만 천사백 원이었나 육백 원이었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음, 저는 그게 미니멈이라고, 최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좀 똑똑하신 분들 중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발행가액의 최저가를 이제 최종 가액으로 산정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if 그, 그 단서조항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십이월 아마 일 일부터 삼 일까지일 건데, 그 삼 일 사이에 그 가중산술 평균 가액의 육십 퍼센트가 이 일 차, 이 차, 삼 차 발행의 최소가액보다 높으면은 그 가격으로 하는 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주가, 주가 관리 안 하다가 십이월 달 반짝하면은 유상증자 성공할 수 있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유상증자라는 게 그렇게 단기적으로 끝난 이벤트는 절대 아니거든요. 결국엔 투심을 살리려면은 이 회사가 굉장히, 어, 먹음직스러운 회사, 투자하기에 좋은 회사라는, 어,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이 유상증자라는 이벤트는 그 회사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지금 주관사로 참여한 각종 증권회사, 여러 가지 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있어요. 결국에는 이 유상증자를 흥행시키기 위해, 어, 페이스 메이커로 달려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적어도 지금 두산인프라코어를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어, 그런 안티들의 말도 안 되는 말들에 휘둘리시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절대로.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니까 되게 안타까운 거 많더라고. 막 이제 반대매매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힘들더라도 조금만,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면 이미 다 두들겨 맞은 거잖아요. 이미 최저가인데 여기서 손해보고 파시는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공시가 뜨고서 그 다음날 바로 털고 가셨거나 그 전에 운 좋아서 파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이미 맞을 만큼 후드려 맞았는데 여기서 팔고 나가시는 거는 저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얄밉지만 현대중공업 지주를 믿고 유상증자의 성공을 믿고 그거에 따라 움직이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짧게 끝내려고 했는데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결론은 그겁니다. 이제 유상증자의 성공을 위한 주가 관리 시점은 구월이 아니다. 시월부터다. 그리고 어, 나는 그, 저는 그 전까지는 어, 회사가 정말 의지가 있는가라는 의구심이 들었지만은 오늘 공시를 보면서 전 나름대로 아, 회사가 움직이기 시작했구나라고 혼자 추측을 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공시 꼭 보세요. 네. 우리 뭐 퇴근하고 할 거 많으세요? 전 할 거 없는데. 네. 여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조금만 더 힘냅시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시월 달에는 거래 정지가 거의 이, 삼 주 정도 되니까 실제 거래일은 많이 없을 거고, 그때 현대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뭐 정말로 유상증자 그냥 손 놓은 거라면은 시월 달도 지금처럼 주가 부-, 지지부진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현대중공업에 현대제뉴인의 수많은 임직원분들, 그 똑똑하신 분들이 요런 거 잘하라고 회사 월급 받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손 놓고 있는다? 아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 자체가 참 대단한 사람들 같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돈을 많이 버는 회사예요. 아시죠? 아유, 십칠 분이나 했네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거, 이거 죄송해요. 이거 죄송해요. 예, 살이 많이 쪄서. 안녕.